오늘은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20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사람은 어둠 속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당신이 스스로 자신에 대하여 증언하니 당신의 증언은 참되지 못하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비록 내가 나 자신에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내 증언은 참되다. 나는 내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희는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도 모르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다. 너희는 사람이 정한 기준을 따라 심판한다. 나는 아무도 심판하지 않는다. 그러나 내가 심판하면 내 심판은 참되다. 그것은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너희의 율법에도 기록하기를 두 사람이 증언하면 참되다 하였다. 내가 나 자신에 대하여 증언하는 사람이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도 나에 대하여 증언하여 주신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께 물었다. 당신의 아버지가 어디에 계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는 나도 모르고 나의 아버지도 모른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나의 아버지도 알았을 것이다. 이것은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헌금궤가 있는 데서 하신 말씀이다. 그러나 그를 잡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그것은 아직도 그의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다양하게 알 수 있습니다. 우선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빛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으로 가르치실 때 초막절에 황금 촛대에 불을 밝히는 의식을 보고 비유로 하신 말씀입니다. 빛이란 어두운 것을 밝게 해주고 또 길을 비춰주어서 길을 갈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불기둥을 주셔서 어둠을 밝히시고 갈 길을 인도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어두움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참 생명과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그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진짜 사람답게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얻게 하시고 또 영원히 주님 안에서 살 수 있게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생명의 빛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사람에게가 아니라 하나님께 증언을 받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예수님이 생명의 빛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이 자신의 입으로 증언하면 안 되고 두세 사람의 증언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사실 이것은 모세 율법에 나온 규정이었습니다. 민수기 35장 30절에서는 증언의 법적 효력을 위해서 두 사람 이상의 증인이 필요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편 예수님께서는 이미 사람들에게 증언을 받으셨던 분입니다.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이 예수님에 대해 예언을 했고 증언을 했습니다. 세례 요한도 또 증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증언으로 따진다면 두 사람 이상의 증언이 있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증언보다 더 중요한 증언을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증언입니다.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이시고 성부 하나님도 하나님이시기에 두 하나님이 증언하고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사람이 말하는 증언의 효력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신적인 증언이 있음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사람의 증언이야 반대하는 사람들의 증언이 더 많아지면 판단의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증언은 반대하는 하나님의 증언을 구할 수 없기 때문에 판결의 결과가 달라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불변하는 진리를 말씀하고 계시기에 사람의 증언을 언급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증언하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증언하신다는 것을 증거로 삼으신 것은 예수님 자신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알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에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모두 아신다는 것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까지 모두 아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정체성이 분명하신 분입니다. 자신의 기원과 장래를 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셨고 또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잠시 이 땅에 오셨지만 다시 하늘로 돌아가실 뿐입니다. 돌아가실 분입니다. 그리고 다시 하늘로 돌아가시기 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셔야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는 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셨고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 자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증언은 참되었습니다. 무엇이 어떻게 돌아가고 진행되는지 다 알고 육신의 몸도 어떻게 되는지 다 안다면 굳이 거짓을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은 조금이라도 더 많이 가지고 세력을 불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럴 필요가 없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심판하러 오신 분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언급하는 심판은 육신의 심판을 말합니다. 영적인 심판은 이미 예수님을 믿지 않음으로 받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마음 안에 예수님이 없다면 그 안에 빛이 없는 것이고, 그러므로 어둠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심판은 육신의 심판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하고자 하는 그 육신의 심판을 대조해서 반대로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마음을 돌이켜 다시 참 생명의 삶을 살고 하나님과의 화해된 자로서 살도록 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을 잘 알고 그 혜택을 빨리 얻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먼저 죽기 전에 예수님이 재림하시지 않는다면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우리는 예수님의 자비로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심판을 받기 전에 구원을 얻는 것은 사람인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은 사람은 육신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날은 모두가 몸으로 부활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부활의 몸은 지금의 몸과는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느껴지는 것이 전혀 없는 것 같은 그런 단순한 영혼의 모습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날의 심판은, 마지막 날의 심판은 참된 심판이 될 것입니다. 사람은 심판을 할 때 겉을 보고 심판하게 됩니다. 사람의 동기, 중심을 제대로 판단할 수 없고 겉으로 드러나는 일과 행동에 근거해서 심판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마지막 날에 하시는 심판은 하나님께서 함께 심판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이 보고 판단할 수 없는 것마저 보시고 바르게 심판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참 하나님으로서 마지막 때에 심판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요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참으로 하나님이심을 거듭 보고 있습니다. 사람이 증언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증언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예수님의 행동과 일들이 이루어집니다. 예수님 자체로 하나님의 뜻이 뿜어져 나옵니다. 이런 예수님을 거절하고 부인해서는 결코 참 생명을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감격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참으로 하나님이시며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참된 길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됨을 매일매일 깨닫고 느끼고 소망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